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오라마TV의 박스 오픈 코너. 자, 오늘은 그 지난번 88mm 포 박스 오픈에 이어서 요 신제품이 아닌 기념비적인 키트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 저 타미야의 바로 M40 Big Shot.
Big Shot.
예, 세모벤테가 아니고 Big Shot입니다. 예, 예, 예.
쇼핑몰에서 M40이라고 검색하면 세모벤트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근데 요게 왜 기념비적인 키트냐?
네.
바로 타미야의 창립 70주년 기념 키트.
오.
자, 이게 왜 70주년 기념으로 이걸 선택을 했느냐? 이게 저는 뭐 옛날부터 플라모델을 만들던 사람이다 보니 그 이유가 충분히 이해가 가고, 아, 그럴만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걸 이야기를 하는 김에 그 옛날 얘기도 좀 많이 해드릴까 해서 이걸 오늘 선택을 했어요.
네. 하하. 네. 궁금합니다.
예. 우리 지금 그 디오라마TV 구독자들이 사실은 나이 드신 분들이 꽤 있어요.
아.
이게 참 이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40대, 50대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제가 오늘 하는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아, 옛날 생각이 좀 많이 나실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오.
그래서 오늘 이걸 선택을 했고, 예. 자, 그리고 오늘 좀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그래서 좀 몇 개를 좀 끊어서 할지도 모르고 한데, 아무튼 일단 기본적으로 그 영상의 구성이 일단 70년대 한국 모형점 이야기, 예, 그 다음에 또 타미야의 그 21분의 1 디럭스 전차 시리즈 이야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M40을 제가 어떻게 <laughs> 입수했나 어렸을 때 <laughs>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 훔치 <laughs> 자, 그 다음에 저 M40 전차의 그 키트 히스토리.
우리 옛날 얘기가 나오니까. 네. 훔쳤나? 아, 그럼 본론이 4편이고?
아, 이거 별로 아니야, 이것도. 예, 박스 오픈이잖아, 이거는.
그것도. 네.
예. 다섯 번째는 M40 실물 이야기.
하하.
네, 여섯 번째가 <laughs> 이건 내용물. 이게 본론입니다. 예, 그래서 예, 6개 파트로 예, 나눠서 일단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6개 파트로.
구성을. 예.
예.
자, 그래서 우리 저 70주년 키트라고 하는데, 이게 기념 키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타미야에서. 자, MM 시리즈, 타미야의 간판 시리즈인데, 타미야의 MM 시리즈 300작 기념 키트는
마틸다.
마틸다.
네.
그럼 200번 기념 키트는?
2호 전차.
2호 전차야, 베스페, 자주포.
아, 베스트였나? 네.
예.
네.
100번째 키트는 처칠 크라커다일.
몰라요. 오.
<laughs> 자, 그리고 타미야 MM 시리즈 50주년 기념 키트는?
몰라요.
오, 하나도 몰라, 어떡해. M551 셰리단.
아, 맞다.
예.
네.
자, 그래서 아무튼 이게 이제 요 기원이 아무튼 그 21분의 1짜리 플라모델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1960년대에 나온 키트예요, 사실은.
옛날에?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1970년대에 들어서 우리나라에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팔던 플라모델 키트는 사실은 이 기원이 어디서 이렇게 나온 건지는 정확히는 몰라요. 근데 보통 이제 하는 얘기로는 미군 부대 뭐 PX 같은 데서 흘러나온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근데 그 와중에 이게 뭐 뻥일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정식으로 수입되는 키트는 5가지 뿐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허. 네.
그래가지고 그 5가지가 뭐냐면은 타미야의 21분의 1 M40 자주포, 그 다음에 21분의 1 또 M4 셔먼 전차, 그 다음에 21분의 1 M2, 그러니까 롱톰 155mm 포, 세 가지잖아요, 그죠?
음. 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35분의 1 M8 그레이하운드 장갑차.
아하.
아, 거기에 또 motorize로 가는 게 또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엉뚱하게 이건 타미야 게 아니고요. 그 니또라는 회사에 M8A1, 그러니까 M8A1이죠.
음.
요 그레이하운드하고는 좀 다른 차량인데요. 그건 트랙터, 궤도가 달린 견인차입니다.
음.
그 5가지라는 거예요. 근데 뭐 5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외제 프라모델 굉장히 많이 있었죠.
네.
그다음에 그 나중에 나왔던 타미야 뭐 초창기 motorize 전차도 있었고, 그다음에 레누알, 뭐 지금 레벨이죠. 그런 데도 있었고, 그다음에 니치모 것도 좀 수입이 돼 있었고, 그다음에 뭐 일동과학 뭐 이런 거. 그래가지고 꽤 가짓수 많은데 아무튼 뭐 실제 정식 수입은 5가지뿐이다.
네.
근데 뭐 그게 뭐 정식이든 아니든 뻥이든 아니든 뭐 지금 중요한 건 아니죠, 사실 그게. 그래서 그것만 팔고 있었고, 자, 그래서 그 1970년 전후 대략으로 보면 한 67, 8년에서 한 77, 8년, 뭐 한 70년대 말 정도 그 맘때 얘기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그 당시 그 모형점들이 여러 개 있었지만 그 중에서 뭐 아카데미도 있었습니다.
음.
아카데미가 삼성교에서 소매점에서 시작을 했죠.
몰랐어요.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아카데미에서 뭐 자체적으로 뭐 만든 뭐 소위 말하는 과학교재 이런 것도 있었고, 아니면 뭐 외제 프라모델 수입해서 판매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뭐 5가지 정식 수입품이나 다른 것들도 이제 거기서 판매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또 광고를 했냐면은 그 소년중앙, 뭐 새소년, 뭐 어깨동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예.
저 보물섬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다 이제 모형점 광고가 나왔습니다.
어,
과학교재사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예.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요 옛날 얘기를 좀 해드리려면 그때 것도 보여드려야 되잖아, 사실은.
네.
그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좀 열심히 찾았는데 마침 그 당시에 나왔던 광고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좀 어렵사리 찾았습니다. <laughs> 많진 않지만. 그래서 요거 우리 같이 하나씩 한번 보시죠.
네.
예.
자, 이건 일단 보면 칼라 광고죠. 그래서 아카데미 과학 광고입니다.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이 잘 안 보이긴 하지만 72년도라고 돼 있잖아요.
음, 하하.
<laughs> 그래서 아카데미 과학이 드리는 특별 서비스라고 돼 있죠.
음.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스모스 백화점 3층이라고 돼 있어요. 영보 씨 코스모스 백화점 알아요?
제가 회사가 근처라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쵸.
옛날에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게 명동 입구 딱 그 바로 그 앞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 백화점이 그 신세계 백화점, 미도파 백화점, 그 다음에 그게 유명했고 미도파 백화점 건너편 명동 입구에 코스모스 백화점이 생겼어요.
네. 예. 저는 기억은 못합니다만은.
예, 그래가지고 그 이제 조금 있다가 좀 거기가 백화점이 없어지면서 뭐 그냥 쇼핑센터로 바뀌었다가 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예.
지금은 뭐 눈스퀘어?
네.
그래갖고 무슨 의류 파는 그런 빌딩으로 바뀌어 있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코스모스 백화점 여기 3층이라고 나와 있지만 3층에서 5층으로 옮겼었는지 5층에 있다가 3층으로 옮겨 그건 잘 기억이 안 나요.
음,
아무튼 5층에도 잠시 있었고 3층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주로 이제 외제 수입 프라모델을 팔았죠.
네. 어호.
사실은 거기서 몇 번 샀는데 아카데미 지점이라는 걸 몰랐어, 사실은 그 당시에는.
<laughs> 여러 가지 품목을 취급하고 있었기도 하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중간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오시면 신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요게 M8 그레이하운드 장갑차예요.
너희, 음,
여기 RE14 모터를 장착을 해서 이 앞뒤로 가는 이 motorize입니다.
오.
예.
리모컨 있었나요?
아, 리모컨 아니고 이건 그냥 스위치로.
그러면 계속 가면 따라가야겠네?
그쵸.
어,
예. <laughs> 그리고 건전지도 홀더가 없이 그냥 고무줄로 묶어서 그 안에다 집어넣는 그런 식이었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네. 음,
이게 당시 가격이 1,000원 내외였던 것 같아요. 잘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네.
예.
당시 자장면 가격은?
50원이 채 안 됐어요. 그 당.
어,
70년대, 70년 그 전후니까. 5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자장면 20그릇을 줘야 이걸 살 수 있었다.
그렇죠. 예. 자, 요 다음 거 보시면은 요거 이제 흑백인데요.
예.
요건 이제 역시 아카데미 과학교재사입니다. 요거 이제 삼선교 매장.
음,
그죠? 그래서 이게 모형 공작 재료센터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재료센터.
예, 센터. 과학자가 되는 길.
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 저 좌측에 여기를 보면 원자포 모형이라고 있어요.
원자포.
예, 여기 <laughs> 21분의 1 그 롱톰 이제 포고요.
<laughs> 롱. 네.
그 위에 요 M8 그레이하운드 보이시죠?
네.
예, 요것도 있고, 그다음에 예,
실제로 롱톰이 그 전술 핵폭탄을 발사할 수 있었던 자주포였으니까 뭐 이런 얘기도 있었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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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예, 예.
우리 어릴 때 그런 거를 원자포, 야 이런 멋있다.
<laughs> 예.
나 앞으로 써먹어야겠다.
그래서 이게 뭐 송수신기 있잖아요.
예?
싱글이 이게 10,000원이 넘어요. 그 당시에 이 광고 전체에서 10,000원 넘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어허, 송수신기.
예, 그 무선 조종 그 RC 조종기죠.
네.
예.
야, 그 당시에는 적외선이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그 싱글이면 보탄 방식이라 그래가지고 한 번 누르고 딱딱 누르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고 뭐, 예.
예, 그러니까 우리 TV 리모컨 같은 그런 방식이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쨌든 10,000원이 넘었다.
예. <laughs> 예.
야, 무선 그 당시는 첨단이었네요.
예. 자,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요거 이제 아카데미 과학인데 역시 요거는 그 도남동 쪽에 있던 매장에서 삼성교 쪽으로 옮겨가지고 있던 매장이었던 것 같아요.
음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타미야의 이제 그 초기 motorize 제품들이 나옵니다. 그죠?
<laughs> 이걸 정식 수입해서 판매를 했나요?
예, 수입해서 판매를, 그러니까 정식 수입이냐 아니냐 그건 뭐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수입 판매입니다.
그 당시에는 뭐 수입을 자유롭게 할 수 없었으니까.
아무튼 예, 예. 그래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건 이제 중앙과학이라고, 이건 뭐 저기 그 서대문구 충정로에 있던 곳인데요.
예. 네.
저는 여기 두 번밖에 못 가봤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확한 기억은 좀 없는데, 여기 보시면 역시 이 타미야 초창기 motorize 키트 나오죠.
네.
예.
박스 그림을 보고 알겠어요.
아, 예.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요거는, 이 화질이 별로 좋진 않은데, 학생백화점 과학부 제1과학입니다. 이거는요, 그 도남동 지금 성신여대 입구, 거기 딱 그 자리예요.
예.
그 자리인데, 이 당시에 어쨌든 제일 잘 나가는 모형점이었어요.
어허. 그 성신여대 뒤에 바로 미군 부대였잖아요.
예. 그랬나요?
그랬으니까,
아무튼 그때 그래서 이 타미야 카피로 모형도 제일 먼저 나왔었고, 25대1 뭐, 인형 세트.
예.
그래서 두 개가 들어있는 게 그 당시 100원이었던가 아무튼 그랬는데, 아무튼 여기가 굉장히 좀 값도 비싸고 다른 데보다 물건도 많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잘 나가는 모형점이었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한 5년 만에 이가 사라졌어요.
어허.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뭐 저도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모형 외의 뭐 요인인지 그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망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데가 있었다.
장사가 잘 됐는데 망했다는 것은 어떠한 송사가 아니었을까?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아무튼 이 당시에 그래서 그 도남동 쪽에 굉장히 많은 모형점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모형점들이 있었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한민국 최초의 플라모델은 M41 워커불독.
네.
그게 저 합동과학에서 나온 거였는데, 그게 50분의 1이라고 박스에 써 있어요.
스케일은 50분의 1.
그래가지고 그 motorize로 이제 고무 캐터필러로 해서 단이 굉장히 잘 갔습니다.
허허.
이 달리는 장난감으로는 굉장히 성능이 좋았어요. 그리고 완성품이 600원.
600원.
예, 그 다음에 조립하는 키트 상태가 550원.
하하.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서 제 기억으로는 한 4개 정도 샀던 것 같아.
가격도 전에 뭐 <laughs> 10,000원, 몇천 원짜리보다 훨씬 더 구입하기 쉬웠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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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원이면 비싼 거였죠, 그래도 그 당시에.
짜장면 12그릇.
예.
<laughs>
<laughs> 자, 뭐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카피 제품들도 많이 나왔어요.
음.
그래서 아까 뭐 그 우리 봤던 광고에 보면은 거기 저 국산 카피 제품도 많이 있어요, 사실은. 아까 제가 설명은 안 드렸지만 뭐 그런 것들도 있었고, 예.
수입품을 수입 가격 그대로 살 수 있는 어린이가 얼마나 있었겠어요.
예. 그렇죠. 주로 근데 제 기억으로는 그 일본의 일동과학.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제 하프트랙 같으면 왜 모터 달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억지로 모터를 달아서 말하자면 하프트랙의 뭐 병력 실이라든가 이런 곳을 다 희생을 하고 아예 motorize로 만들어가지고 가게끔 만드는 그런 게 많았는데, 그런 게 좀 카피 제품이 꽤 있었어요.
원래 캐터필러 궤도 차량은 하프트랙은 재현을 하고 바닥에 바퀴를 달아서 갔던 기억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런 것도 있었나?
네.
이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예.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70년도 당시에 이제 모형점의 이제 이야기입니다. <laughs> 예, 예.
1970년도.
자, 일단 그럼 모형점 얘기 요 정도 하고 챕터 2로 넘어와서 <laughs> 자, 타미야의 21분의 1 전차.
네. 네. 음,
지금도 모형점에 보면 왜 빈티지 키트라 그래가지고 왜 타미야 25대 1 전차들이 꽤 있어요.
저는
뭐 야크트 판터 뭐 이런 거 몇 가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재판이 되는 거죠.
네. 허허.
근데 그게 이제 기원이 1963년도에 시작된 21분의 1 디럭스 전차 시리즈.
디럭스.
예. 그래서 넘버 1이 M4 셔먼, 넘버 2가 바로 오늘 소개하는 M40 BIG SHOT, 세 번째가 M2 롱톰 자주포.
예. 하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사실은 뭐 실물은 좀 다르긴 하지만 지금 언뜻 보기에는 왜 M40 자주포가 셔먼 차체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곧 이제 공통 부품을 쓰는 거죠.
사실은 연차체가 길거나 뭐 더 넓기도 네.
예, 그렇긴 한데 아무튼 뭐 그건 그 당시에 무시하고, 그리고 그 위에다 이제 M40에 155mm 포를 달았잖아요.
네.
그 포를 또 견인포로 만든 게 이제 세 번째가 되는 거죠.
허허.
예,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일단 그 한 뭐 시리즈라고 보면 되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M4는 싱글 모터, 대한민국에서의 가격이 3,500원.
허허.
M40은 전후좌우 리모컨, 그래서 5,000원.
음. 하하하.
<laughs> 그리고 M2 롱톰 그 포는 1,500원. 예, 그랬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일본에서는 그 리모컨이 1,300엔이었다 그래요. 처음 나올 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싱글 모터가 1,000엔 뭐 이랬는데, 그 M2 그 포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 당시에 몰랐는데 일본에는 포가 나가는 게 있었고 안 나가는 게 있었대요.
음. 포탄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스프링으로 팅 하고 이제 나가는 거죠.
네.
그게 나가는 게 600엔, 안 나가는 게 550엔. <laughs> 예, 예, 예,
<laughs> 예전에 프라모델들은 이렇게 실제로 작동이 되는 것이 압도적으로 많이 팔렸다라고 합니다.
예. 그때 뭐 작동을 안 하면 저기 했죠.
지금은 프라모델을 스케일 모형을 포기한 반다이가 타이거 전차를 비비탄이 발사되는 모형으로도 판매를 한 적이 있었고 뭐 그랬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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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이제 M40은 발매 당시 가격이 1,500엔.
예.
예. 그리고 거기다 이제 어쨌든 셔먼 차체 이용하고 M2 그 포 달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전후좌우 리모컨인데 그 RE36이라는 그 묵직한 모터를 사용해서 정말 무지막지하게 가는 물건이었습니다.
하하하. 음,
근데 뭐 나중에 저도 나중에 한 거지만 M4 셔먼도 역시 일본에는 전후좌우 리모컨이 있었다 그래요.
예.
아무튼 그런데 그래서 그걸 이제 상당히 한국에도 꽤 많이 수입이 됐어요. 그게 뭐 수입인지 뭐 아무튼 꽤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나름 많이 팔렸죠.
그래서 <laughs> 예.
<laughs> 실제로 어릴 때는 지금처럼 제가 78년생인데 저 어릴 적 국민학교 때에도 놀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 그렇죠. 예.
이 사방에 저는 그때도 서울에서 살았는데요. 서울이라고 하더라도 주위를 둘러봐도 다 뭐 개, 고양이 말고는 친구가 없어.
예. 그렇지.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도 뭐 그랬잖아요. 플라모델 아니면 뭐 바둑장기, 그죠? 예.
아니면 밭에 가서 개구리 잡고 뭐 방아깨비 잡고 비 오는 날 새 잡으러 댕기고 뭐 이렇게 놀거리가 없었던 당시에 전후좌우 내 뜻대로 움직이는 작동 완구가 있었다면은 엄청나게 인기 있었고 나도 한 번만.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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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건전지도 큰 거 사용하고, 근데 건전지도 금방 닳았어요.
그렇죠.
예. 그때는 이제 또 요즘 전지는 왜 쭉 힘이 파워가 끝까지 나다가 탁 없어지잖아요, 전력이.
그렇죠.
근데 그때는 그렇지 않았어요.
옛날
쌩쌩한 거 넣으면 잘 가다가 약간씩 떨어지는 거지, 이게. 예.
그게 바로 망간 건전지의 특징인데요.
<laughs> 예.
요즘은 찾아볼래야 수가 없지만 옛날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근데 요걸 이제 우리가 말로만 하니까 사람들, 여기 보시는 분들이 좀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든 좀 보여드려야겠다.
네. 예.
예. 근데 지난번에 우리 사실 몇 달 전에 이거 한번 찍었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딱 막 떠들고 나니까 보여드릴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몇 달 동안 또 여러 가지 또 자료를 준비를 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하여서
예, 그래서 일단 첫째는 제가 한국 타미야에 요청을 해서 그 일본 타미야 전시실에 있는 요 21분의 1 M40, M4 사진을 좀 보내달라.
네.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근데 좀 많이 좀 보내주시길 바랬는데 그 박스 안에 내용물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만든 완성품만 이제 보내주셨어요.
그랬는데
예, 요 한번 사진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자, 여기 그 타미야 역사관이에요. 그래가지고 요 안에 그 옛날에 나왔던 타미야 그 키트들 이런 것들이 뭐 거의 대부분이 전시가 돼 있고, 그다음에 요즘 그야말로 골동품도 많이 있는 거죠.
예.
예.
허허. 근데 엄청나게 잘 만들어놔서 하나하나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요 타미야 역사관의 전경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21분의 1 전차들이 있는데 박스도 있고 완성품도 있고, 근데 박스 내용물 좀 보여달라고 했더니 내용물은 없다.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자, 이 사진이 M40 빅샷입니다.
어. 음.
근데 이게 색칠은 아주 안 한 건 아닌데요, 그죠? 여기 보면 저 바퀴에 저렇게 노란 거 찍어 놓은 거 보면은 아주 안 한 건 아닌데 이 색칠을 일부만 손을 댄 것 같아요. 데칼도 지금 많이 오래돼 가지고 떨어져 있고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맨 플라스틱의 그 주요 그 말하자면 포인트가 되는 그 부품들만 색칠한 게 아닌가.
어허.
좀 보기에 그렇죠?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요?
실물을 못 봐서
이게 기본칠을 한번 한 건가? 이게 초록색으로?
했겠죠. 제 생각에는
이 알루미늄 파이프가 초록색으로 된 거 보면 한번 한 것 같긴 하네요.
캔스프레이로 한번 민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자, 그 다음에 보실 것은 셔먼입니다.
네.
셔먼인데, 자, 여기 M4 셔먼입니다.
모양이 셔먼과 닮긴 닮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딱 그 셔먼은 아니고 어딘가 영화에 등장하는 소품 레플리카 복제품으로 만든 셔먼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예. 그쵸. <laughs> 예. 자, 보시면은 차체는 M4A1, 그죠?
네.
그 다음에 포탑은 75mm 포탑인데 주포는 76mm가 달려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서스펜션은 또 소위 말하는 HVSS가 달려 있고, 여기 사진에는 안 나오지만 엔진 데크를 보면 M4A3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뭐 정체가 불명한 그런 셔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이게 진짜 정체를 알 수가 없어, 진짜. 아무튼 이런 셔먼입니다.
네, 영화 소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예. 자, 그래서 예.
예전에는 이 정도만 해도 자료가 그렇게 많지 않던 시절이고.
그렇죠. 뭐 그 당시 뭐 저도 뭐 모르는 거지 뭐. 그냥 셔먼이 이렇게 생겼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뭐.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일본에 계신 분이 촬영을 한 M40 키트가 있는 그 유튜브를 하나 드디어 발견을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걸 좀 우리가 같이 보면서, 요 채널 이름은 사기야 도시하루, 사람 이름입니다 그냥.
예. 네.
근데 이분이 뭐 그냥 뭐 취미로 만드신 것 같아요. 이게 뭐 유명한 사이트 같진 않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M40, 예전에 그 있던 M40 키트를 뭐 그대로 하긴 했는데 이거를 현대에 맞게, 옛날에는 그 유선 조종 전후좌우 리모컨이었잖아요. 여기다가 저 RC 무선을 달았습니다. 나머지 겉모습은 뭐 옛날 거 똑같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같이 보시면 요 키트의 내용을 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번 보시죠. 자, 이게 키트 박스입니다. 초레아 모형 라디콘으로 해가지고 요 내용물입니다. 그래서 요 21분의 1 박스 상당히 커요. 근데 뭐 좀 휑하죠, 사실 이게. 별로 정밀하지도 않고. 요 기아도 몇 가지는 이게 직접 조립을 하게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서스펜션 부품. 여기 서스펜션 간단하죠. <laughs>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 이게 이제 서스펜션 6개를 만들었잖아요.
예.
그러면은 요 부분이 말하자면 양쪽으로 샤프트로 연결이 돼서 양쪽으로 걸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고무 궤도가 워낙 팽팽하다 보니까 여기가 아주 굉장히 잘 깨졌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그런 기억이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또 여기 포 부분입니다. 포 부분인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아까 뭐 총알도 나간다 그랬지만 기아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면은 포신이 위아래로 이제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어요.
네.
좌우로도 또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죠? 이 핸들을 돌리면 포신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요.
하하.
이 좌측을 돌리면 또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요.
야.
예.
이거 이제 주포에는 알루미늄 파이프가 끼어 있습니다. 포신 두께는 여기 보시면 이거 조립한 거. 근데 이분이 상당히 정성껏 조립 잘했어요, 진짜.
그럼요.
예. 그래서 뭐 detail up도 아까 보니까 이게 여기 지금 이 sandpaper 뭐 이런 그 다듬는 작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신 것 같고, 근데 뭐 대부분 뭐 키트 그대로 만들긴 했지만 앞에 예비 궤도 같은 경우는 좀 detail up을 했네요, 그죠? 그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알루미늄 파이프를 앞에 끼워서 포신을 이제 길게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내부에 저 탄약 넣는 부분도 약간 detail up을 했고, 모터는요, 이게 옛날에는 이걸 쓰질 않았어요. 굉장히 이거보다 더 큰 걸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RC용으로 아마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색칠도 하시고 해서 이제 <laughs> 이렇게 RC로 참 잘 만드셨어요, 보니까. 예. 레이싱 배터리도 들어가 있고. 야, 이게 완성 사진입니다. 뭐 잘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예. 이 고무궤도인데 이 굉장히 빽빽해요, 고무궤도가. 이제 좀 이따 달리는 거 나오지만 진짜 아주 무지막지하게 달립니다.
예.
근데 모르겠어요. 이 모터가 좀 작은 걸 달리니까 이게 좀, 자, 보시죠.
근데 7.2V라서 충분한 파워가 나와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이 앞에 이 바퀴가 들려 있잖아요. 이게 고무가 워낙 장력이 세서 그래 들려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고무가 만들고 난 다음에 줄어들어서 그렇습니다.
예.
처음 설계할 적에는 제대로 했는데 고무가 줄어든 거죠.
예. 예. 이거 잘 보시면 이제 실제로 M40보다는 이 포가 좀 작죠, 그죠? 이 포가 여기 말하자면 이 전투실에 하나 가득 들어있잖아요, 실제는.
예.
예. 일단 이런 건 몰랐지 뭐 사실. 예.
<laughs>
아주 잘 갑니다, 아주.
포가 길이도 좀 짧고 그렇습니다만은 어디까지나 1972년의 시각에서 키트는 60년대 나왔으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부대 마크, 해골 마크 있잖아요.
예.
해골 마크가 사실은 이게 그 어떤 유명한 부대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그 가상의 마크라 그러대요. 그래서 그 박스에도 어쨌든 해골 마크가 있고, 여기도 지금 요 해골 마크 보시면은 붙어 있거든요.
그냥 그린 것이다.
이게 상상의 부대다.
아하. 참고로 나중에 네.
예, 여기 이 마크, 해골 마크. 예.
아, 실전 부대는 아니었다.
예. 근데 나중에 요즘에 이거 M40 타미야에서 나오고 나서 이 마크 저 별매 데칼 팔아요. <laughs> 예.
<laughs> 키트 안에는 안 들어있지만
예.
잘 갑니다.
자, 일단 요 정도 보시죠, 뭐. 예.
네.
자, 그래서 21대1 시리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laughs> 이제 세 가지 소개해드렸는데 사실은 21대1 시리즈가 두 개가 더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넘버 4가 3호 돌격포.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이름을 하겐 크로이츠 전차라고 불렀고요.
네.
넘버 5가 3호 전차입니다. 근데 제 기억으로는 이게 3호 돌격포하고 3호 전차는 국내 수입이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5번까지 나온 다음에 6번부터는 25대1 시리즈로 넘어가게 됩니다.
파.
하하하. 그래서 21분의 1은 5가지가 나왔다.
<laughs> 네.
예, 이렇게.